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룸네트워크 코인 우리 상장 이후에 거의 최저가 가격을 지나고 있어서 이제 물리신 분들 꼭 보세요라는 주제를 달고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2018년도에 폭등, 2021년도에 폭등, 그리고 2023년도에 폭등하고 24년도에는 폭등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과거의 고점 자리 680원 대비 마이너스 90% 정도의 폭락을 겪었고 3월달 비트코인의 반감기였음에도 불구하고 210원짜리 부근에서 약세 전환되면서 낙폭을 확대하면서 연중 최저가 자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간 매수하신 모든 분들이 아마 손실권에 보유 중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최근에 저점 찍고 반등 나온 자리가 54원이기 때문에 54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그리고 이번에 대량 거래 터진 자리가 56원 부근이기 때문에 54, 56 이탈하지 않고 반등 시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미친듯이 큰 상승을 노려봐야 된다 라는 관점에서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자, 지난 7월달 저점 자리에서 80%, 그리고 8월달 저점 자리에서 35%의 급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조정 이후에 3중바닥 자리에서의 목표가 전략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본격적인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8월달 비트가 7만 불에서 무너지면서 급락 6만 5천 불까지 올랐다가 9월달 무너졌고, 그리고 9월, 10월 중에 다시 기술적 반등을 6만 5천 불에서 7만 불 정도까지 상방을 기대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말 동안, 그리고 이제 9월 2주차 5만 5천 달러를 다시 회복하면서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는지, 그리고 밑으로는 52,500달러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 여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룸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9월 초에 56원, 54원, 또 56원 지켜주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모습이니까 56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며 홀딩, 단타, 추가 매수, 그리고 밑으로 손절가 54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공유해 드리면, 자, 8월달 저점, 8월달 고가, 9월달 저점 토대로 목표가 전략 세웠을 때 위로 62원, 그 다음 상방 67.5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약 76원과, 그리고 그 다음 목표가 89, 그리고 89 돌파하면 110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번에 이제 100원에서 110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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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 반등 구간에서의 목표가 전략은 1차 62, 2차 67, 3차 76, 그리고 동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89원과 100원에서 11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이 부분 잘 이용해서 저점 매수 이후에 반등 구간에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100원에서 110원 가격대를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진 상황에서 어디까지 현실적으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렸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저점 매수 전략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미친듯이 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으로 저점 매수 타점과 폭등 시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전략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